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 그거죠? 며칠 전이지? 이때 375번에서 이야기를 했었죠. 물 잘 마셔야 된다. 그러니까 정수기, 역삼투압 정수기 물 마시면 수명이 단축되거나 혹은 이렇게 각종 영양 부족에 미네랄 부족 등에 시달리거나 아무튼 부작용이 많으니까 아직까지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필히 참조하시고 정수기 물 가려서 마셔라 그 얘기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수돗물이나 생수를 가급적 마시라고 그렇게 결론 지어가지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원래는 그 다음에 이제 정수기를 실제로 이제 구매를 했거든요. 필터도 하나 이렇게 구매를 했고, 근데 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 필터는 왔어요. 도착을 했어요. 금방 도착을 했는데, 이거 정수기를 알리에서 시킬까 하다가 그랬거든. 티몬이 오랜만에 재방문해가지고 몇천 원 더 싸가지고 티몬 쪽에서 이제 구매 대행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쪽에 주문했는데, 이쪽은 아직도 배송이 함흥차사예요. 배송 추적도 정확히 안 나오고, 오히려 이게 국내가 아무튼 좀 이렇게 더 느린 것 같더라고. 그냥 알리에서 시켰으면 어땠으면 바로 왔을지도 모르겠는데, 이거 한번 이렇게 거쳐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이제 저희 집 주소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찍어 보내는 건지, 아니면 자기들이 물건을 받고 나한테 다시 보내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거든요. 아무튼 느낌상은 내 주소로 바로 이렇게 직송하는 것 같은데, 티몬에서는 배송 추적이 정확히 해서 안 되더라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얘는 벌써 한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이틀 전인가 도착했는데, 얘는 아직 정수기가 도착을 하지 않아가지고, 정수기 리뷰는, 이 간이 정수기 리뷰는 좀 이제 며칠 뒤에 해볼 요량입니다. 정수기가 도착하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때 1월 9일날, 지금으로부터 8일 전에 이 영상을 소개했었는데, 이게 좀 이렇게 운빨인가, 해가지고 계속 이 생수에 대한 좀 안 좋은 기사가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추가를 해놨는데, 이 영상 발행 후 1일 뒤 나온 뉴스, 그동안 뭘 마신 건가, 1리터 생수 속에서 나온 것 해가지고, 우리가 흔히 먹는 일반 생수병 중에서 어떤 제품들을 보니까 나노플라스틱 조각이 24만 개나 들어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와요. 한데 그리고 이 나노 플라스틱이 정확히 인체에 어떻게 유해한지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만약에 이게 흡수만 되고 만약에 배출이 안 되고 뭐 이렇게 혈관 속에까지 이제 스며든다고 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뭐 좋다고 볼 수는 없는 거겠죠. 뭐 플라스틱이면 몸에 이렇게 섞일 수 없는 이물질하고 비슷한 거니까. 또 어디 설명을 보면 이 나노 플라스틱 페트병은, 그러니까 뭐 페트병에 원래 뭐 뜨거운 거를 이렇게 부었을 때 그때 이제 플라스틱의 그 어떤 성분이 녹으면서 용해돼 가지고 그게 플라스틱이 이렇게 떠돌 수도 있다. 뭐 음료 같은 이야기에선 그렇거든요. 근데 이 생수는 애초에 차가운 물을 넣을 텐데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도 이 생수 브랜드 해가지고 5개 표본 조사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생수 1리터당 약 24만 개. 그러니까 이게 브랜드 세 가지가 다 그랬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아예 역삼투막 필터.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한 건 역삼투압 정수기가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 얘네는 역삼투막 필터가 문제가 있다고 또 그러네요. 생수도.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오염물질을 차단하는 데 사용된 역삼 나노플라스틱이 되면은 필터, 나노플라스틱이 되면 병 자체가 다른 오염물질 차단, 이 병 안에 그 역삼투막 필터가 이렇게 있다는 건가? 모르겠어요. 흔히 볼 수 있는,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거 생수도 이제는 좀 가려 마셔야 된다. 뭐 그렇죠. 정수기 필터에서 나오는 물도 좀 검사해서 기준을 정해야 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죠. 이제 대중들이 이렇게 나노 기술이 우리 생활에 깊숙이 들어와 있네요. 뭐 좋지 않은 쪽으로 이미 우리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또 이번에는 며칠 지나가지고 이것도 이제 추가를 해놨는데 다들 속았다. 생수가 수돗물보다 더러울 줄이야. 이런 기사죠. 이게 그러니까 어제 나온 기사입니다. 1월 16일. 이 생수, 우리가 흔히 사 마시는 생수, 왜 수돗물을 마셔요? 대부분의 대중 인식이 이래가지고 뭐 수돗물을 잘 안 마시고 수돗물 마시면 제 주변에도 마치 막 죽기라도 하는 것 마냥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보통 그러고 나서 돈 주고 생수를 시켜 먹거나 사 먹는다 이야기죠.
근데 이 수돗물이 더 깨끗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11종의 생수와 다중시설 수돗물, 가정의 수돗물을 비교한 결과 5종의 생수에서 일반 세균이 검출됐다. 수돗물에서는 전혀 세균이 검출되지 않았다. 수돗물이 생수보다 엄격한 기준에 따라 관리되기 때문. 그렇죠. 생수는 보통 뭐 천연 암반수나 뭐 그런 거 하면은 그냥 그곳이 물이 좋으니까 그냥 예전부터 물이 좀 이렇게 좋은 곳으로 알려지고 뭐 이렇게 했으니까 그냥 그 물을 아마 담는 방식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물을 뭐 애써 뭐 끓이거나 한번 뭐 끓이거나 뭐 그래가지고 생수로 하지는 않겠죠. 뭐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또 이렇게 물을 한번 끓이게 되면 어떻게 보면 그 물이 어떤 내추럴한 어떤 그 기운들이 좀 이렇게 미네랄 자체가 파괴되지는 않겠지만 좀 이렇게 좀 뭔가 좀 이렇게 좀 그렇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여기서 이제 놀랐던 게 그거죠. 이제 <clears throat> 아리수도 어떻게 보면 생수병처럼 이렇게 팔거든요. 근데 일반 그 생수보다 혹은 뭐 이렇게 블라인드 테스트 하니까 수돗물이 더 맛있게 느껴지는 사람도 더 많았다. 뭐 그런 이야기죠. 수돗물을 먹는 사람은 손에 꼽는다. 우리나라 수돗물 <laughs> 직접 음용률은 5%가량. 그 5%에 해당하는 사람이 바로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접니다. 뭐 근데 뭐 20년째 병원 한번 안 가고 잘 살고 있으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수돗물이나 다중시설 수돗물, 심지어 다중시설 수돗물도 0에 가깝거든요. 세균 검출량이. 근데 이 생수는 천차만별이에요. 제품에 따라서 천차만별. 그러니까 어떤 데는 좀 이렇게 살균 과정을 거치는 것 같고, 어떤 데는 그냥 그대로 그냥 물 퍼담아가지고 뭐 그런 차이에 따라서 이렇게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은 이렇게 그 공장 시설의 어떤 청결 상태 뭐 그런 부분도 요인이 있겠죠. 해가지고 생수는 천차만별인데 또 의외로 놀라운 게 정수기 하면 흔히 깨끗한 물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생수의 어떤 평균치보다 다중시설 정수기에서 나오는 세균들이 제일 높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죠. 다중시설 정수기의 그 물이 더럽다고 하면은 일반 가정에서 쓰는 그 정수기도 어찌 보면 뭐 깨끗하다고 할 수 있을까? 뭐 이거보다는 덜하겠지만 그렇잖아요. 뭐 정수기 안에 사람이 뭐 입을 대고 이렇게 필터 안에 뭐 사람이 입을 대고 뭐 이렇게 서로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다 해가지고 아니면 뭐 필터 어차피 다중시설도 필터를 교체하는 건 마찬가지일 텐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점이 일단은 그 일반 세균이 검출량이 수돗물이 제일 적었다. 근데 수돗물은 적을 수밖에 없죠. 그 염소나 뭐 등 해가지고 살균 과정을 거치잖아요. 멸균 과정. 그래가지고 그런 거고, 이 일반 세균이 그러니까 그 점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세균이 엄청나게 그 유해한 세균을 말하는 것인가? 아니면 뭐 그냥 뭐 일반적인 뭐 대장균 뭐 그런 것까지 다 포괄해 가지고 말하는 것인가? 뭐 그런 부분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일반 세균의 뭐 어떤 정의 같은 거를 수질 시험할 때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곰팡이, 효모, 그람음성, 양성세균, 뭐 전염성균, 식중독균, 통상 부패균, 일부 곰팡이, 효모 등 해가지고 뭐 그냥 잘 좋은지 나쁜지 잘 모르는 세균도 있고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안 좋은 거 같은 이런 식중독균이나 장티푸스 같은 안 좋은 균 같은 것도 있죠. 그래가지고 이 일반 세균이 어떤 세균인지를 좀 정확히 기사가 밝혀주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게 대장균 같은 거는 그렇잖아요. 이게 뭐 대장균 뭐 옛날에 막 소독해야 된다 뭐 그렇게 하지만 또 그렇죠. 사람 몸에 대장균이 아예 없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을 수도 있다는 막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몸 안에서 또 경찰이나 소방수 역할을 한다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몸속에 대장을 이렇게 공기가 없게 만들어가지고 산소가 없는 환경으로 만들어주는데 뭐 일익을 담당하고, 그럼으로써 그런 산소가 있는 세균들이 안에서 막 이렇게 날뛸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억제해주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세균이 무조건 나쁘다는 그런 인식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따지면 또 그런 부분들도 있죠. 그러니까 물 자체는 굉장히 깨끗해. 하지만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이게 배관을 타고 오면서 배관인 자체가 녹슬었을 경우 또 상태가 녹물이 나오기도 하고 또 그런 경우는 또 안 좋죠. 혹은 이게 받아먹는 컵이나 사발 또 그런 거에는 또 이렇게 공기 중에 좀 이렇게 설거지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냥 공기 중에 이렇게 그릇을 이렇게 놓아두게 되면은 하루나 이틀 지나면 자연스럽게 먼지가 쌓이고 세균이 달라붙을 수도 있죠. 우리가 이렇게 사용하는 이 스마트폰이란 것도 굉장히 세균이 많다고 그러잖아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한 면에 해갖고 막 천만 개의 막 세균이 막 이렇게 막 세균 덩어리라고 그러잖아요. 완전. 뭐 그렇게 생각할 필요도 있다. 그러니까 세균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막 이렇게 안 좋다는 생각을 할 필요는 없는데, 뭐 그렇죠. 뭐 사람이 이렇게 뽀뽀나 이렇게 키스를 남녀간에 하는데 그렇잖아요. 이런 뭐 키스로도 한번 이렇게 키스하면 뭐 세균이 막 천만 개씩 막 이렇게 설왕설래 하다 보면 막 오갈 거 아니야. 그런데 뭐 세균 무서우면 어떻게 보면 그죠? 뭐 남녀간의 키스나 뭐 섹스 뭐 그런 것도 다 금기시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잘 무조건 이게 나쁘다 생각을 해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기사가 유해한 세균 혹은 뭐 유해한 세균, 뭐 장티푸스나 콜레라 그런 세균들이 생수에서 많이 검출됐다고 한다고 하면은 당장 좀 이렇게 그 생수 브랜드를 공개해가지고 불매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대중들이 알아서 그걸 다시 이제 판단할 소지가 있는데 일반 세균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좀 이렇게 그래도 좀 의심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생수를 다시 한번 이렇게 뭐 보리차처럼 끓여 마시거나 혹은 수돗물을 받아가지고 그냥 마시거나, 저는 그냥 수돗물을 그냥 마시는 편인데 얼마 전에 좀 보리차도 끓여 먹고 했지만 귀찮아가지고 그냥 마시는 편인데, 아니면 수돗물을 끓여가지고 이렇게 마시거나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일단 참조만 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coughs> 근데 저는 또 이렇게 하면은 그렇다고 무조건 지금 생수에 대한 좀 부정적인 기사가 두 개나 나왔잖아요. 연달아 가지고 하필 제가 이 물에 대한 내용을 <laughs> 소개하고 공교롭게 이렇게 생수에 대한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다 부정적이야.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떤 뭐 생수에 대한 금지 조치나 뭐 이렇게 제한 조치를 갖고 모든 사람들이 수돗물을 마셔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면 또 그거는 안 좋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느 날 지금은 수질이 깨끗해도 이 상수, 수돗물을 제공하는 그 거대한 상수원에서 어떤 갑자기 뭐 전염병이 돌거나 뭐 유해 물질이 생기거나 막 그럴 때 뭐 생수가 시판되어 있다면 대체제를 사람들이 손쉽게 구할 수 있지만 뭐 생수가 또 이런 이슈 때문에 또 이렇게 뭐 금지해야 된다 여론이 일어나가지고 만약에 나중에 이제 생수가 이제 금지됐어. 그러면 또 나중에 그때 뭐 수돗물에 만약에 문제가 터지게 되면 그때는 이제 대체제를 찾기가 힘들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획일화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생수를 이제 좀 이런 기사들이 있기 때문에 나노플라스틱, 그 다음에 또 어떤 생수들은 세균이 다른 생수에 비해서 막 심지어는 막 40배, 뭐 40배가 뭐야 이거 하면 뭐 한 1000배 차이도 넘게 나는 거죠. 뭐 4500배 차이도 많이 나는 거죠. 어떤 생수에 비하면. 이처럼 편차가 크기 때문에 자기가 맨날 한 생수만 골라 마신다고 하면은 그 생수에 대해서 좀 시간을 들여서 한번 인터넷도 찾아보고 내가 먹는 생수가 이게 정말 안전한 생수인지, 내가 뭐 몸이 아픈 게 뭐 혹시 아프다고 하면 어떤 그 물의 습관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누누이 이야기했지만 그 예전에 집 살 때 한 번 평생 8살 이후로 치과도 안 갔지만 한 집에 살 때 그때 수돗물이 없는 환경이고 지하수만 먹는 환경에 있을 때 한 번 이렇게 이빨이 이렇게 좀 상한 적이 있었는데 이사 가자마자 이제 수돗물을 마시자마자 괜찮아졌다. 뭐 그런 말을 수차례 한 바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자기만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뭐 물, 하여튼간에 그 뭐 영양분이 계속 이렇게 부족에 시달리거나 계속 뭐 만성피로에 시달린다거나 뭐 그럴 때 한번 자기가 먹는 물이 있으면 그 물을 한번 다른 물로 한번 바꿔보고 그 다음에 이제 몸이 좀 이렇게 나아진다는 확 나아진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면 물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정수기, 특히 이제 정수기물, 역삼투압 정수기물 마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권장을 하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그게 지금 여기서 이제 1시간 20분 가량 설명을 했지만 정말 그게 안 좋은 그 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해가지고 물론 이제 또 여기서 이제 이 여론 뒤에 아, 수돗물이, 아, 세균이 없더라. 하지만 난 수돗물은 먹기 싫어. 그러면 정수기 물을 먹어야 되는데 정수기 물 중에서도 또 세균이 없는 물을 먹고 싶어. 찾아보니까 역삼투압 정수기 물이 세균이 없네? 또 그렇게 생각하면 아, 역삼투압 정수기 물 마셔야 되겠네? 그렇게 생각하면 오히려 이게 건강에 안 좋은 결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삼투압 방식으로 하면 엄청나게 이제 걸리기 때문에 세균 자체가 없을 수도, 세균 자체도 많이 걸러질 수 있겠지만은 그게 되는 거예요. 거의 모든 미네랄이 다 빠져나가고 증류수에 가까운 형태이기 때문에 그 물을 마시면 그 물로 인해서 사람이 몸 안에 있던 그 영양분, 각종 영양분, 미네랄도 다 뺏겨져 나가가지고 사람이 비실비실하게 되고 각종 이제 질병이나 암에 쉽게 걸리게 되고 뭐 그런 환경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세균을 피하기 위해서 여기 이 결론에서 아, 난 당장 세균을 정말 잘 거를 수 있는 역삼투압 정수기 물을 마실래, 막 그쪽으로 이제 결론을 내린다고 하면은 사공이산으로 가도 엉뚱한 결론이 나는 거죠. 그죠? 자신한테 좋지 않은 결론 쪽으로 빠지는 거죠. 해가지고 물을 가려 마실 수가 있다. 뭐 지금으로서 수돗물이 좀 판정적으로 좀 우세한 것처럼 나오는데, 지금 저는 애초에 그냥 수돗물 먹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뭐 수돗물을 계속 마실 것 같지만, 뭐 생수를 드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훨씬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생수를 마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자기 시간을 내어서 그 제품의 어떤 라벨에 붙은 정보들도 찾아보고 좀 이렇게 정보를 더 찾아보세요. 내가 먹는 생수가 정말 건강한 물인가. 그러니까 미네랄 여부를 따져봐야 된다고 여기서 영상에서 이야기했지만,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가 더 과제가 생긴 거죠. 이제 시청자들한테. 내가 마시는 수돗물에 나노플라스틱 조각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수돗물인가. 근데 이거는 페트병이 종류라고 한다면 다 일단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그냥 생수만이 아니라 뭐 코카콜라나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환타 뭐 그런 것도 다 한번 검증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물에 생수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에 또 이거 세균 여부, 세균이 또 많이 들어있지는 않는가. 그런 부분을 또 이렇게 여러분들은 또 스스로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저는 그냥 생수 자체를 아예 돈 주고 안 사 먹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평소 이렇게 실생활에 응용하지도 않는 걸 뭐하러 깊게 더 연구를 하겠어. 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수를 마시는 사람들이 더 깊게 연구를 해보시고 이 정보를 발판 삼아가지고 더 깊게 연구를 해서 자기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순식간에 또 20분이 지나네. 아무튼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영상 녹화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Charlie3 채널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